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히포메디의 홍의영 원장입니다. 빅파이브 의대 중에서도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가톨릭 의대, 카대 의대에 대해서 오늘 정시 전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 의대는 특히 네, 부속병원에 있어서 많은 병실을 보유하고 있고 대한민국 의대의 역사와 함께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네, 입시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그런 대학이고 또 경쟁이 치열한 만큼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잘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매년 일정은 비슷합니다. 정시 기준으로 네, 연말에 원서 접수를 하고 일월 초에 면접이 있고 이때 면접은 인적성 면접입니다. 즉 합불 또는 적합 부적합을 가리는 면접이고 평가 점수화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합불을 가른다는 차원에서 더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일월 이십삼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카대 의대는 나군에서 모집하고 있고 정시 기준으로 오십사 명입니다. 일괄 합산 수능 백 퍼센트로 깔끔하게 수능 중심 전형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봐야겠는데, 그럼 수능 백 퍼센트니까 수능으로만 끝나느냐? 그렇지가 않죠. 인적성 면접이 있습니다. 인적성 면접은 비율로는 반영이 되지 않지만은 pass or fail 또는 적부, 즉 적합, 부적합의 자료로 활용되는 만큼 결국은 수능 성적이 아무리 완벽하다라고 하더라도 부적합한 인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 의사가 될 수는 없기에 이 부분의 인적성 면접을 시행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수능 성적 반영 네 개 영역이 아닙니다. 의대는 세 개 영역만 반영합니다. 그러면은 다른 일반 학과가 오히려 더 영역을 많이 반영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의대는 영어 영역에 대해서 반영하지 않고 환산 점수화합니다. 네, 그런 면에서 영어 영역은 별개로 보기 때문에 세 개 영역이다. 참고로 탐구 영역은 백분위를 먼저 활용을 하고 수능 백분위, 그리고 가톨릭 의대 자체 산출 변환 표준 점수를 적용해서 그 성적을 반영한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반영하는지 보겠습니다. 의예과는 수능 과목은 반영하는 과목은 세 과목입니다. 세 개 영역, 국어, 수학, 탐구 영역입니다. 그래서 국어 영역 삼십, 수학 영역 사십, 탐구, 과학 탐구겠죠. 이과니까 삼십. 그렇게 해서 세 개 영역만 반영된다. 영어와 한국사 부분 것은 가산점에 불과하기 때문에 영어가 변별력 있는 요소로 반영되지 않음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예과는 인적성 면접을 실시하며 총점에는 반영하지 않고 합격, 불합격 자료로만 활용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계 영역, 국어 영역, 수학 영역, 탐구 영역 말고 가산점이 있는 것이 바로 영어와 한국사입니다. 즉 의대는 영어마저도 전형 요소의 핵심적인 영역이 아니고 거기서 제외하고 가산점화 처리합니다. 그래서 일 등급은 십 점을 주고 구 등급은 육 점을 줍니다. 보통 의대 학생들이 영어 일, 이, 삼 등급이기 때문에 급간 간격이 영 점 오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영어 일 등급과 영어 삼 등급이 불과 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한국사도 네, 의대는 일에서 오 등급이 십 점, 육에서 칠 등급이 구 점, 그리고 팔에서 구 등급이 팔 점. 보통 다 일에서 오 등급 받기 때문에 십 점 만점을 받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대만큼은 영어랑 한국사가 변별력 있는 요소는 아니고 가산점으로만 작용한다. 이 점에 유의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관문이죠. 여러분들이 평가 요소로서 직접적인 평가 지표는 아니지만은 합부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핵심 전형 요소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면접입니다. 의예과 지원자 전원을 대상으로 합니다. 의학을 전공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질, 인성, 적성 등을 기준으로 해서 합, 불합격 자료로 활용됩니다. 네, 면접 관련 안내사항이 공지되니까 여러분들은 이 부분 거에 대해서 숙지를 하고 면접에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히포메디에서는 가톨릭 의예과 인적성 면접에 대한 모의 면접 과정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최고의 명문의대, 가톨릭 의대 합격의 영광이 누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